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. 자, 금일은 충남 아산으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XM3입니다. 금일 시공은 XM3 차량에 전동 트렁크 및 풋센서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XM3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 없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아쉬워하시고 불편하셨습니다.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충남 아산 방문 XM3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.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비상등만 점등이 되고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트렁크를 열 때는 뒤로 가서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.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. 자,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버튼 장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트렁크를 열 때는 뒤로 가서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. 닫을 때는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. 자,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뵙겠습니다. XM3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세이프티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 버튼 눌러서 트렁크 닫을 때 사물이 감지가 되게 되면 이렇게 멈추고 반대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
충남 아산 방문 XM3 차량의 전동 트렁크 및 풋센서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고 고객님 음료 주셔서 잘 마시면서 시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외부 순정 버튼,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1초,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1초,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버튼 1초, 2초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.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드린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객님 추가로 풋센서 시공하셨습니다. 풋센서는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sensing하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sensing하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 버튼, 스마트키, 실외 순정 버튼, 풋센서 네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카인이었습니다.